안녕하세요. 박영조 청각연구소 대표 청능청각사 박영조입니다. 이볼브 AI는 2022년 3월 스타키 보청기에서 출시한 최신 제품입니다. 오픈형, 귀걸이형, 귀속형 등 세 가지로 출시되었으며 이번 시간에는 무선 블루투스 기능이 탑재된 이볼브 AI CIC 312A 보청기에 대해서 리뷰하겠습니다.
Starkey has completely reinvented the hearing aid, and we've raised the bar again. Evolve AI is engineered to match the human auditory system, and it does.
지금 보고 있는 보청기가 이볼브 AI CIC 312 보청기입니다. 귀 안에 외이도에 본을 취득하고 맞춤으로 제작되는 디지털 보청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렇게 길게 나와 있는 것이 블루투스 안테나입니다. 이 안테나는 구부러져 있는데 보청기가 착용이 되면서 귀 바퀴에 걸치는 방식입니다. 보청기 겉면에는 모델명, serial number, 고객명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청기는 312A 건전지가 탑재되어 6일에서 7일마다 교체해야 합니다. 보청기의 컬러는 검정색, 살색 등 두 가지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볼브 AI CIC 제품은 5가지 등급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최고급형 48 조절 구간 24채널 이볼브 AI 2400 800만원, 고급형 40 조절 구간 20채널 이볼브 AI 2560만원, 기본형 36 조절 구간 16채널 이볼브 AI 1600 510만원, 보급형 24 조절 구간 12채널 이볼브 AI 1200 460만원, 경제형 20 조절 구간 10채널 이볼브 AI 1410만원. 조절 구간과 채널이 많을수록 소음을 더 세밀하게 제거하여 말소리를 편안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보청기 주요 기능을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E2E 기능.
And automatically adjust to those settings when you're in a similar situation, even if you're in an entirely new location.
E2E 기능이란 양쪽 보청기가 서로 신호를 주고받는 무선 통신을 말합니다. 바람소음, 기계소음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으며 전화통화, 음악 소리를 양쪽 보청기에서 선명하게 청취할 수 있습니다.
So you get to hear what you want to hear.
이볼브 AI 2400, 2000, 1600에만 사용 가능합니다. 음향 관리 기능, 음악을 더 풍부하게 들을 수 있는 자동 음악 기능, 작게 들리는 소음을 제거하는 조용한 소음 기능, 기계 소음을 최대 20데시벨 감쇄, 대화 시 들리는 소음을 최대 22데시벨 감쇄, 갑자기 크게 들리는 일회성 소음을 최대 15데시벨 감쇄, 바람 소음을 최대 30데시벨 감쇄. 예를 들어 최고급형 이볼브 AI 2400은 기계 소음을 20데시벨 감쇄, 바람 소음을 30데시벨 감쇄하지만 경제형 이볼브 AI 1000은 기계 소음을 5데시벨 감쇄, 바람 소음을 7데시벨 감쇄합니다. 조절 구간과 채널이 많을수록 소음이 많은 곳에서 소음을 제거하고 말소리를 좀 더 편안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2.4GHz 블루투스 기능, 스마트폰 어플을 이용한 보청기 소리 조절, 스트리밍을 통한 음악, 영상, TV 시청, 그리고 전화 통화를 무선으로 또렷하게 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어플을 통해서 헬스 기능, 넘어짐 알림 기능, 보청기 분실 찾기 기능, 통역 기능 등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블루투스 부품으로 인하여 기존 소형 사이즈보다 크고 안테나 역할을 하는 손잡이 부분이 길고 두껍게 제작됩니다. 주파수 이동 기능. 이 기능은 고주파수의 어음인 스, 쉬, 트, 크, 자음을 더 또렷하게 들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즉, 말소리를 좀 더 또렷하게 들을 수 있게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이볼브 AI 보청기는 말소리와 소음을 매 시간 최대 5,500만 번 계산하여 더 자연스러운 소리, 더 원음에 가까운 소리를 청취할 수 있게끔 합니다. 제가 지난 1년 동안 이볼브 AI 보청기를 착용해 드린 결과 예전보다 말소리가 좀 더 깨끗하고 원음에 가깝게 들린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청기 소리를 좀 더 깨끗하게 듣기 원하신 분들은 이볼브 AI 보청기를 한번 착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추천 버튼 눌러주시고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면 여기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또 만날게요.